네, 안녕하세요. 어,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이십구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은총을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나를 태어나게 하시고 오늘까지 인도해 주시고 예수 믿게 하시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주님이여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또 연약한 성도들 오늘도 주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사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정의의 나라, 의의 나라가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칠십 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칠십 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칠십구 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번 바라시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빕월 그 기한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무릇 초태생은 다 네 것이며 무릇 네 가축의 수컷 처음 난 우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제칠 일에는 쉴지니 밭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멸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아무 사람도 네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리라. 아멘. 네, 우리 오늘 본문은 본문을 가지고 삼 대 절기를 지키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 정신과 문화 그리고 이 믿음을 지켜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절기를 정해 기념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나라마다 독립 기념일을 정하고 혹은 Memorial Day를 정하고 절기를 정하는 것은 이 중요한 문화유산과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을 후손에게 잘 계승하도록 하기 위해서 절기를 정하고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삼 대 절기, 무교절, 칠칠절, 그리고 수장절입니다. 이런 무교절은 유대, 유대력에서 중요한 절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영원한 규례로 제정하셨는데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일주일간 지속되는 그런 절기입니다. 이 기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것을, 그리고 이때 빵을 부풀릴 시간이 없이 급히 이집트를 떠나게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교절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무교병이 이제 발효되지 않은 빵인 것처럼 누룩이 때로 죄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은 죄로부터 바로 거룩함으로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구원을 상기한 것이죠. 그래서 이 아빕월은 나중에 니산월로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오늘날 삼월에서 사월에 해당됩니다. 이 절기는 이 보리 수확 기간과 맞물려 있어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무교병을 먹게 하셨는가? 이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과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교병을 먹으면서 또 과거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도록 한 것입니다. 바로 눈에 보이는 이 물체, 무교병을 통해서 영적 진리를 깨닫게 하신 것이죠. 예, 후에 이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성만찬을 제정하셨죠. 그때도 역시 이 무교병을 먹으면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죄 없는 몸을 상징했죠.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궁극적 구원을 예표했는데, 바로 눈에 보이는 이 물체, 무교병을 통해서 영적 진리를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한 가지 선언을 하시죠. 그것은 바로 뭐냐? 초태생, 처음 난 것은 다 내 것이다 하는 것이죠. 사람이나 짐승이나 처음 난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은 열째 재앙에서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살려주신 그 이야기의 뿌리를 두고 있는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특별히 장자와 초태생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이십 절에 보면 나귀의 첫 새끼가 태어나면 어린 양으로 대속하라 이런 말이 나오는데, 나귀가 태어날 때는 어린 양을 제물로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고대 이스라엘에서 나귀는 부정한 동물로 여겨졌기 때문에 그래서 어린 양으로 대속의 제물을 드려야 했고, 그렇지 않으면 나귀를 죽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장자를 위해서도 대속하라 그랬는데, 장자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민수기 십팔 장 십육 절에 있는 대로 성소의 세겔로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도록 했습니다. 장자 구속은 바로 유월절 사건의 뿌리를 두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살리시고 애굽의 장자들을 치셨는데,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도록 한 것입니다.
둘째, 이 그들이 지킬 절기는 칠칠절입니다. 이날은 유월절 지난 다음에 일곱 주 후에 있는 절기로 바로 특별히 보리 추수를 감사하는 날입니다. 오늘날은 우리가 맥추 감사절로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이 절기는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토라를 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이기도 하고, 이날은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은 언약을 기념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신약 성경에 와서는 바로 이날 성령께서 강림을 하시고 교회가 새로 시작된 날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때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감사해 하는 날이고, 앞으로도 공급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표현하는 날입니다. 세 번째 절기는 수장절입니다. 이 수장절은 초막절로도 알려졌는데, 이 절기는 수확이 끝난 것을 기뻐하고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이제 여행하는 과정 가운데서 그 기간 가운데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이 절기는 이제 가을에 지키는데, 가을이란 농사 주기에 있어서 한 해가 바뀌는 시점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추분 무렵인데, 이 시기는 수확기가 이제 끝나고 그리고 우기가 시작이 되면서 새롭게 이제 씨 뿌리는 시기가 시작되는 기간입니다. 이런 절기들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시간을 갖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에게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자신을 보이라 라고 했는데, 여러분, 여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사이의 특별한 언약 관계를 말합니다. 이때 남자들은 가족들을 대표해서 제사에 참여하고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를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세 차례 절기를 지키면서 예루살렘을 순례한 것은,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예배와 공동체 생활의 중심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절기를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된 것이죠. 이때 하나님은 한 가지 약속을 해주셨죠. 이 기간 동안 바로 열방을 쫓아주시겠다. 그리고 지경을 넓혀주시겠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너희를 침공하지 못하도록 막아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또 삼 대 절기와 함께 중요하게 여긴 것이 안식일이죠. 이십일 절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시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안식일 규정은 이미 십계명에서 언급하셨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언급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는 쉬신 것에서 기인을 합니다. 이것은 노동의 중요성과 아울러 그 다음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 일 동안은 힘써 일하고 제칠 일 안식일에는 바로 그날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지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이유가 뭐죠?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도 우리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피곤치 않은 분이기 때문에 쉬실 필요가 없는 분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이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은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욕심을 아셨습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인간들이 쉬지 않고 일하시, 일하다가 지치고 피곤하고 병든 것을, 병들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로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쉬지 않고 일하다 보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될 것을 아시고 안식일에 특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제정하신 것이죠. 얼마나 철저히 지키게 하셨는가. 밭갈 때나 거둘 때나 가장 바쁜 농사철에도 반드시 안식일을 지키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인간의 노력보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더 신뢰하라는 그런 말씀이고, 휴식보다 일을 더 우선시하려는 그런 인간의 욕심에 제동을 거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삼 대 절기를 지키라 혹은 안식일을 제정하여 지키라고 하신 것은, 이것은 바로 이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잊지 않도록, 그리고 후손에게 잘 계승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절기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절기조차도 우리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인 것을 기억하시고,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은 우리가 안식일이 토요일이 아니라 주일로 바뀌어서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주일을 성수한다는 것 참으로 중요한 일이고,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성탄절이 있고 추수감사절이 있고 그리고 부활절이 있고 또 맥추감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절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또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는 그런 귀한 계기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인간의 악함을 아시고 또 인간의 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서 귀한 절기를 제정하시사 이렇게 믿음을 계승하며 지킬 수 있는 이런 귀한 은혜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절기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강화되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또 매주 있는 주일을 우리가 잘 지킴으로 우리 믿음을 지킬 뿐 아니라 믿음을 성장시키며 또 믿음을 이어가는 이 귀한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